비너스에 숨겨진 작은 생각. 지은이 샘 H. 앤더슨. 서른두 번째. 이 책들이 그렇게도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을 만났던 모세도 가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예수 이후의 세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종 모세를 만나고 모세의 행적과 그가 기록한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왔던 예수에 대한 기록과 그의 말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신약에 나타난 예수를 믿는 자들은 유대인들이 믿는 모세와 그가 기록한 책을 따로 떼어내어 예수를 믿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자가 아니라 모세가 기록한 말씀대로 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로서 유일한 자가 모세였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미 없어진 지 오래고 기록된 책만 존재한 그때는 예수 또한 모세가 기록한 그 책의 예언대로 와야만 합니다. 모세의 증거 없이 또는 모세가 기록한 증거 없이는 그 누구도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권위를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기다리던 구원의 개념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또는 그리스도뿐이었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그리스어입니다. 사람이 위로부터 직위나 직분을 받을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붓는 예식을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그리스도라 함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로마가 세계를 정복할 때에 희랍 언어 또는 그리스어를 함께 전파합니다. 로마가 정복한 나라들의 언어에 희랍어를 공용 언어로 만듭니다. 고도로 발전한 희랍의 문화에 따른 그 희랍어 또한 표현하는데 매우 정확하고 섬세하며 특히 배우기가 매우 쉽다는 점에서 로마가 매력을 느꼈을 것입니다. 모세의 책을 근거로 하지 아니한 그 어떠한 하나님에 대한 주장도 모두 헛된 주장이 될 뿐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모세의 책이 뒷받침되지 않는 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습니다. 단지 모세에 기록된 책에 근거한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라는 주장한 자들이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나사렛에서 나온 예수의 행적으로 보아 그가 그리스도다라기보다는 모세의 책에 기록된 메시아로 올 그 그리스도가 바로 나사렛에서 온 예수라는 사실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모세의 책을 따로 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책의 연장선에서 또는 모세 책의 예언을 완성하는 의미로서 구약으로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의 시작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모세의 책에 기록된 그리스도가 예수라 믿기 때문에 그들을 유대 그리스도인이라 칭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라는 명칭은 유대인들의 신앙의 근본인 모세의 책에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믿는 신앙의 뿌리에서 나타난 한 줄기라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의 한문 표현이 기독이 되며 그리스도교는 기독교, 그리고 그리스도인을 기독인이라 표현들은 그리스어를 한문 표기한 것입니다.